자, 오늘은 모나드 코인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 모나드 오늘도 6%대의 조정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규 상장 코인인데 상장빔 쏘아 올리고 나서 그대로 빠져주면서 현재 고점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시죠. 하지만 우리의 모나드 본격적인 시작이다. 본격적인 대반전을 시작한다라는 건데, 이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코인인데도 불구하고 재단 측에서 정말 파격적인 이슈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lockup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그리고 lockup 물량들에 대한 소각을 단행한다라는 건데, 이 lockup과 소각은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입니다. 우량 코인인 엑스알피도 두 달이란 시간 동안 저점부터 시작해서 400%가 넘는 흐름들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또 가벼운 코인은 470%라는 이 어마무시한 흐름들을 3주라는 시간 동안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모나드도 상장 이후에 그대로 빠져주는 조정이 나타나고 있지만 본격적인 대반전의 시작, lockup 해지 전까지 꾸준하게 느닷없이 반등하고 고점을 찍고 그대로 빠져주는 전형적인 lockup 해제 패턴 진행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인데, 이 기회 놓치면 정말 순식간에 제자리로 돌아와 주면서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기회 잡는 방법 도대체 어떻게 될까? 결코 어렵지가 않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이 차트 분석 열심히 할게요 하시는 분들은요, 소용이 없어요. 일단은 이 모나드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코인이다 보니까 차트적인 해석이 할 게 없단 말이죠. 거기에 플러스 이 lockup과 소각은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주는 거다 보니까 이 속도가 정말 빠르단 말이죠. 그래서 차트적인 해석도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래서 우리의 모나드 차트적인 해석만으로는 이 흐름들을 가져갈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단 한 가지 일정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lockup 일정, 소각 일정만 체크하시면 결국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이 흐름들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게 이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모나드 일정 관련된 부분들 대응 자료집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가지고 하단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제가 8페이지에서 11페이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결국에는 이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일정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하셔야 이 강력한 흐름들을 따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최근에 lockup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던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나드는 소강에 대한 이슈까지 들어와줬기 때문에 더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단점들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단기 이벤트로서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 나온다. 그런데 이 속도가 너무나도 빨라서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일정을 확실하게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을 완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챙겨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정리를 할 수 있냐가 합쳐져야지 확실한 이 매도 일정이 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다시 한 번 더 강조의 말씀드리면 이벤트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꼭 반 정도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차트가 느닷없이 반등하고 그리고 느닷없이 꺾이는 순간 전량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 그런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이 느닷없이 반등하는 폭이 생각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이후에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해서 반등해 줄 것이다 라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하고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는 불상사가 일어난다라는 건데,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도 잘 오지 않는 정말 역대급 이벤트다 보니까 여러분들 욕심 때문에 절대로 이를 그르쳐선 안 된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일정들을 확실하게 체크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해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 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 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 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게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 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